GMKtec G3 미니 PC는 작은 폼 팩터에서 뛰어난 성능과 다용성을 제공하도록 설계된 컴팩트한 powerhouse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워크스테이션을 찾는 전문가, 강력한 편집 장비가 필요한 콘텐츠 제작자, 공간 절약형 컴퓨팅 솔루션을 찾는 일반 사용자 등 G3 미니 PC는 성능, 휴대성 및 기능성의 완벽한 균형을 제공합니다. 이 종합적인 리뷰에서는 gmktec G3 미니 PC의 기능, 이점 및 실제 응용 프로그램을 살펴보고 이것이 최고의 컴팩트 컴퓨팅을 요구하는 사용자에게 최고의 선택인 이유를 강조합니다. 강력한 성능. 크기에 속지 마십시오. gmktec G3 미니 PC는 강력한 하드웨어 구성으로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최신 인텔 코어 프로세서, 최대 16GB 램, 고속 SSD 스토리지 옵션을 갖춘 이 미니 PC는 다양한 컴퓨팅 작업에 맞는 초고속 성능을 제공합니다. 응용 프로그램 간 멀티태스킹, 고해상도 비디오 편집 또는 까다로운 타이틀의 게임 등 어떤 작업을 하든지 3 미니 PC는 타협 없이 부드럽고 반응성이 뛰어난 성능을 보장합니다. 컴팩트하고 공간 절약형 디자인. 세련되고 미니멀한 디자인을 갖춘 gmktec G3 미니 PC는 모든 작업 공간이나 환경에 완벽하게 어울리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컴팩트한 크기와 작은 설치 공간을 갖춘 이 미니 PC는 책상이나 워크스테이션에서 최소한의 공간을 차지하므로 공간이 제한된 사용자나 깔끔한 설치를 선호하는 사용자에게 이상적입니다. 결론적으로 gmktec G3 미니 PC는 최고의 컴팩트 컴퓨팅을 요구하는 사용자에게 뛰어난 성능, 컴팩트한 디자인, 다양한 연결 옵션을 제공하는 다재다능하고 강력한 컴퓨팅 솔루션입니다.